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이틀 동안 육 일 지방선거 후보자 등록이 진행됐고 본선 진출자들의 대진표가 나왔습니다. 오는 십구일부터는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되는데요.
단독 출마로 무투표 당선이 되는 곳도 적지 않았는데요. 기초단체장 세 곳과 광역의원 서른일곱 곳에서 선거 없이 당선인이 나오게 됐습니다. 보도에 박근수 기자입니다.
육 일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마감되면서 대구 경북의 대진표가 확정됐습니다. 대구시장 선거에는 민주당 서재헌, 국민의힘 홍준표, 정의당 한민정, 기본소득당 신원호 네 명의 후보가 경쟁에 나섰습니다. 경북도지사 선거에는 민주당 임미애 후보와 국민의힘 이철우 후보가 맞대결을 펼칩니다. 대구 교육감 선거는 엄창옥 후보와 현 교육감인 강은희 후보의 맞대결로 펼쳐지고 경북교육감 선거는 임준희 후보와 마숙자 후보, 그리고 현 교육감인 임종식 후보의 삼 파전으로 전개됩니다. 대구 동구청장 선거는 민주당 최완식, 국민의힘 윤석준, 수성구청장은 민주당 강민구, 국민의힘 김대권 등 민주당과 국민의힘 일 대일 경쟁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. 경북에서는 삼선에 도전하는 현직 군위군수가 공천 과정에서 컷오프되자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등 한솥밥을 먹던 후보끼리 경쟁을 치르는 지역도 있습니다. 특히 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못해 국민의힘과 무소속 후보 간의 대결이 펼쳐지는 곳도 열 곳이 넘습니다. 출마한 후보가 한 명밖에 없어 무투표 당선이 되는 지역도 있습니다. 기초단체장 선거 중 대구 중구와 달서구, 경북 예천, 그리고 광역의원 서른일곱 곳까지 모두 마흔 곳에서 나홀로 출마로 무투표 당선인이 무더기로 나오게 됐습니다. 헬로TV 뉴스 박근수입니다.